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연식도 좋고요, 키로수 상당히 좋은 벤츠의 세단 차량 한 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벤츠의 E클래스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이이이공 디 아방가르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 연식이 이천이십 년 구월 십칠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고요. 주행거리 육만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보통 요 정도 스펙이 되면은 삼천만 원이 넘어가잖아요. 근데 이천만 원대 차량을 준비를 했고요. 자, 이 차량의 사고 유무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뒤쪽 휀다 한 군데 교체가 들어갔는데 어, 완벽하게 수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 외쪽으로 교환된 부위 없고요. 그리고 미세누유량 불량 있는 부분들도 일체 없습니다. 아, 그 외쪽으로 완벽하게 깔끔한 컨디션을 갖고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자, 이 차량이 이천이십 년식이라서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한번 됐죠. 그래서 실내 디자인이 일반 이제 초창기 일일삼 모델이랑은 또 다릅니다. 어, 상당히 이쁜 디자인을 갖고 있고요. 자, 이 차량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이천팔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전면부 영상으로 쭉 비춰드릴 건데요. 자, 하단부에는 전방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릴은 이렇게 세로 그릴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앞에 라이트 컨디션 너무 좋아요. 일단 연식이랑 키로수가 워낙 좋다 보니까 이제 전면부 쪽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거의 뭐 준신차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측면부로 넘어와서 자, 측면부도 비춰드릴 건데요. 일단은 휠 컨디션, 어, 휠도 상당히 깔끔해요. 휠 컨디션 좋고요. 그리고 외판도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외판 컨디션 너무 좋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은 썬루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에 휠 컨디션 비춰드리면은 자, 뒤에도 자, 앞에 못지않게 상당히 깔끔한 휠 컨디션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뒤에 후면부로 넘어와서 자, 뒤쪽도 쭉 비춰드릴 건데요. 아, 이 차량이 이제 한 가지 흠이라고 볼 수 있는 거는 요때 당시에 출고가 됐던 차량들 이제 번호판이 하자였죠. 자, 번호판이 제작이 잘못됐기 때문에 코팅이 좀 이렇게 일어나요. 그래서 이 차량은 어, 차량 출고하시고 나서 번호를 한번 교체하실 수도 있죠. 그래서 번호를 교체하실 분은 번호를 교체하셔도 되시고, 아니면 이 번호가 그대로 좋다 하시면 번호판만 한번 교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에 후면부 테일 램프부터 해서 하단부 범퍼, 음, 트렁크 쪽 라인까지 어, 여기 뒤쪽 컨디션도 훌륭하고요. 그리고 자, 트렁크 비춰드리면요, 안쪽 내장재도 와우, 외관 못지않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공간도 널찍하고요. 자, 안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트렁크는 이게 버튼 한 번으로 트렁크를 자동으로 닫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이제 벤츠는 돌출형이 아니죠. 그래서 렌즈가 오염이 잘 안 됩니다. 그리고 필요시에만 이게 렌즈가 나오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어서 자, 운전 측면부. 자, 이쪽이 이제 교환된 부위잖아요. 보시면은 완벽해요. 앞에랑 어, 뒤에랑 도장 색도 똑같고요. 그리고 단차도 어, 완벽하게 잘 맞습니다. 수리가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뒤에 휠 컨디션, 그리고 앞쪽 자, 휠 컨디션 비춰드리면은 자, 앞뒤로 자, 운전석 측면부도 자, 외판부터 해서 자, 휠 컨디션까지 상당히 훌륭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자, 실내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시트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어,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지금 현재 시트 쪽에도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메모리 시트고요. 조수석 시트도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조수석 시트는 자, 이런 식으로 자, 운전석에서도 조수석 시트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시동 방식은 버튼식 시동이고요. 어, 이 차량이 또 디젤 차량이거든요. 디젤 차량인데, 어, 이제 휘발유, 벤츠에 이제 또 휘발유 차량이 있죠. 이삼백은 이제 이천 씨씨 휘발유인데요. 이천 씨씨 휘발유 엔진 사운드랑 거의 똑같아요. 그 정도로 완성도가 상당히 높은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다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구단 미션에 디젤 엔진이 들어가면서 연비 또한 상당히 좋습니다. 어, 출력 또한 상당히 좋고, 고속 주행하게 되면은 이십 이상 나오고요. 시내 주행에서 한 십 중반까지는 뽑을 수 있는, 어, 상당히 괜찮은 연비를 갖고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 E클래스 이이공 차량을 탑승하신 분들 중에서 거의 불만족스럽다고 하신 분들 거의 없어요. 엄청 만족하시며 탑승하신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기판은 전자식 계기판이고요. 어, 보시면 키로수 이쪽에 나와 있습니다. 정확한 키로수는 육만 육백육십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어, 계기판도, 어, 초창기 일십삼 디자인 이제 요 벤츠 E클래스는 계기판이 전자식이 아니었죠. 어, 보시면은 이렇게 전자식으로 와이드 콕핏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차선 이탈 방지 기능도 원래 없잖아요. 근데 차선 이탈 방지 기능까지 들어가고요. 이십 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앞쪽에 핸들 보시면 핸들도 바뀌었죠. 핸들도 이제 신형 핸들로 바뀌면서, 어, 핸들 쪽에는 이렇게, 음, 핸들 리모컨이랑 크루즈 컨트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에는 paddle shift 기아는 자, 칼럼식 기아, 그리고 핸들은 이렇게 전자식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방으로 보시면 차량이 정품 디스플레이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어, 자, 디스플레이 규격이 상당히 크죠. 디자인이 상당히 이쁘게 빠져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자, 상당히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 좌측에는 전방 후방 감지 센서부터 해서, 그리고 우측에는 후방 카메라가 나오고 있습니다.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주차 가이드라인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좀 광각으로 보고 싶으시다 하시면 이렇게 모드를 바꿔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송풍구가 있죠. 근데 이 차량이 원래 송풍구가 이 송풍구가 아니에요. 근데 ambient 송풍구로 전차주분께서 바꾸신 거예요. 자, 보시면은 아래도 ambient light가 나오면서 송풍구 쪽에도 ambient light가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도어 쪽에는 시동을 껐을 때는 자, 이렇게 쭉 들어가죠. 그리고 시동을 켰을 때는 쭉 나오는 어, 부메스터 스피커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ambient 송풍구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이제 요런 차량을 제가 업로드를 한 적이 있었는데 몇 달 전인 것 같아요. 근데 댓글에 이제 양카 같다, 양스럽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근데 이거는 잘 몰라서 그렇게 댓글을 다시는 거고, 요 이제 불 나오는 거는 온오프로 할 수가 있습니다. 끌 수도 있고 킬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만약에 요게 좀 싫다 하시면은 끄시면 돼요. 여기 설정 안에서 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이 불빛을 원하신다, 근데 야간에 이렇게 이제 불빛이 들어오면 감성이 상당히 좋거든요. 실내 분위기도 더 고급스러워지고, 그래서 원하시는 컬러로 수십 가지 색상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컬러로 세팅을 맞춰서 이렇게 실내 분위기를 꾸며서 탑승하시면은 상당히 괜찮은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차량이 풀 오토 에어컨 기능부터 해서 아날로그 시계, 가운데 요 콘솔 라인도 어, 전차주분께서 카본 디자인으로 이렇게 어, dress up을 했어요. 그래서 실내 분위기가 좀 더 어, 스포츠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컵홀더 두 개, 어, 수납 공간, 이쪽에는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랑 핸드폰 연결할 수 있는 데이터 잭이 있고요. 안드로이드 오토랑 애플 카플레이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인터넷 앱 브라우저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뒤쪽에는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 조작, 조작할 때 이용하는 어, 디아이에스 스크롤이랑 터치패드부터 해서 각종 버튼들 있죠. 자동 주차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이 버튼 누르면은 이렇게 차 센서가 주변의 주차 공간을 감지를 합니다. 주행을 하면서 천천히 주행을 하다 보면 빈 공간을 딱 찾거든요. 그럼 이쪽에 P 해가지고 네모가 떠요. 그럼 여기 클릭을 하게 되면은 차량이 알아서 어, 핸들도 돌리고 엑셀도 밟고 그리고 브레이크가 밟으면 자동, 완벽하게 자동 주차를 하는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뒤쪽에는 양문형 armrest고요. 안쪽에 수납 공간이랑 어, 유에스비 잭 두 개랑 에스디 카드 잭 있고요. 이씨엠 룸미러, 상단부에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 위에는 썬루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체적인 실내 분위기부터 해서 내장재 한번 비춰드리도록 할게요. 자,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이쁘죠. 이쁜 걸 떠나서 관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 내장재가 어, 반짝반짝 빛이 날 정도로 어, 실내도 외관 못지않게 상당히 훌륭하게 관리를 잘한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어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어, 깔끔해요. 앞좌석 못지않게 뒤에 시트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석에도 마찬가지로 송풍구는 ambient light가 들어간 송풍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어, 뒤에도 도어 쪽으로 이렇게 ambient light가 멋있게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양쪽 도어에는 또 후석에 열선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삼 단으로 총 삼 단으로, 총 삼 단으로 조정이 가능하고요. 아래쪽에는 시가체, 가운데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앞에 음, 컵홀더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후석도 전체적으로 앞좌석 일 열 못지않게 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연식이랑 키로수가 깔려 있다 보니까 어, 외관이랑 어, 실내 컨디션 상당히 좋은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차주분께서 또 이렇게 앞쪽에 또 그릴도 바꾸셨잖아요. 앞에 그릴도 이쁘게 바꾸셨고, 그리고 실내도 이게 ambient 송풍구보다 스피커까지 이렇게 바꾸셨는데, 이런 정상으로 봐서는 차량을 상당히 사랑을 하셨던 분이라고 좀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만큼 그래서 외관이나 실내가 관리가 잘 되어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영상으로 보신 이 차량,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 있다고 하셔도 자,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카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